어, 내가 다 따라는 못 하겠는데.
<laughs> 릴리아 소리입니다.
<laughs> 네, 그런 걸로 하고요.
와, 사람 진짜 많다 근데.
자, 그러면 우리 엘리 그다음 네,
아, 잠깐만! 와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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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큰, 큰, 큰 게 오는데 저 마음의 준비를 좀 해도 될까요? <laughs> 큰, 큰 게 오는데. 아, 아, 간다.
네, 이번엔 엘리 차례네요.
부탁드릴게요.
아,
저는 창문 닦기를 준비했습니다.
아,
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
아.
네. <laughs> 네, 아, 너무 네, 귀엽게 <laughs> 잘 준비를 한 것 같습니다. 그다음 에리스, 네.
저는 그 노래방 에코 소리를 목소리로 낼 수 있습니다. 어, 어느 새색이 길어지지지지지 그림자자를 따따라 서서서서 요 정도로 해보겠습니다.
나도 평범한 거였어.
오, 네, 상당히 준비를 잘 한 것 같아요.
아니, 저거 오케이 하는 거임? 아, 나도 하고 싶다. 오케이 하는 거임? 어, 어, 네, 네, 세, 세, 기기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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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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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그, 리, 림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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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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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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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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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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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.
뚜두뚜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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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쪽팔리는 법.
이렇게 하는 거임? 창문 덮기나 하라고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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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씨발!
그다음 카린, 네, 한번.